일단 현재 우리나라의 고혈압 그 현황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고혈압은 20세 이상 성인에서는 30% 정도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의 한 4천만 정도가 성인이라면 1200만 명의 고혈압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중에 반만이 자기가 고혈압 있는 것을 인지하고 있고 600만 명이, 그 중에 또 반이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300만 명이.
아. 아.
그리고 150만 명만이 그 중에 반이 제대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는 고혈압이 있는 환자의 한 12%, 네, 10분의 1 정도만이 제대로 치료하고 있다 이거죠.
예. 10분의 1 정도밖에.
네.
굉장히 심각한데요.
심각하죠. 이제 많기도 하지만 치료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게 이제,
예. 아니, 보통 목욕탕에도 혈압계가 있고, 뭐 동사무소에 가서도 이제 혈압계가 있는데, 어떻게 자기가 고혈압이라는 걸 모르고 있죠?
네.
인식의 부족인가요?
자기한테 불리한 거를 기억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이런 성격도 있지.
받아들여. 인간의, 예, 예,
인간의 근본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저희가 최근에 이제 조사한 모양 갤럽이랑 같이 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자기가 고혈압을 가지고 있다는 12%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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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바로 우리나라 30%가 있는 거에 인지도가 40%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되는 겁니다.
3분의 1. 아, 정확하게 일치하네요.
옛날부터 코르타코프의 학생들이 처음 우리처럼 간단한 혈압계로 측정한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예.
선생한테 야단 맞을 때 혈압이 오르고,
<laughs> 그러겠죠. 예.
이쁜 간호사들 보면 혈압이 오르고, 그러니까 이거는 정상적인 반응이죠.
예. 반응이다, 이거.
네.
예, 예.
그래서 혈압을 잴 때는 항상 5분 내지 10분간 가만히 앉아있는 안정된 상태에서, 앉은 상태에서 혈압을 측정해야지 됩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심장 높이와 마찬가지의 위치에서 혈압을 측정하듯이 일정하게 측정합니다.
음, 예, 예,
그러면은 보통 사람들은 대개 이상이 없는데, 이제 좀 예민한 사람, 주위 환경이 이상하거나 운동을 했다든지 스트레스 받았을 때 혈압이 올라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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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흰 가운만 보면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전에는 다 병이 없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는 가끔 혈압 높은 건 높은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새 많은 연구에 의하면 가끔 혈압 높은 것도
아, 예. 시작이다.
혈압의 시작이다. 이렇게, 네.
고혈압의 시작이다. 아,
그러니까 한 번 재서 혈압이 높은 건 높은 겁니다.
아,
근데 물론 그 사람이 낮을 때도 있고 높을 때도 있기 때문에 결국 24시간을 측정하면 높았다 낮았다 하는 평균이 혈관에 압력을 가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계속 높은 사람은 혈관 압력이 계속 높은 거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사람은 높을 때도 있고 낮을 때도 있고, 그렇게 되면 결국 혈관이 좋지 않은 사람은 올라갈 때는 압력이 많이 걸리는 거죠.
예, 예. 예. 아. 음.
그래서 갑자기 뇌출혈이 생긴다, 심장마비가 생긴다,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아. 예.
네.
보통 요새는 이제 가정용 혈압기들 많이 있잖아요. 전자 혈압기도 있고요. 그래서 보통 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압을 딱 재본단 말이죠. 요거는 정확도가 어떻습니까?
이제 일어나자마자 재는 데는 서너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하면
예.
일어나서 1분, 5분, 10분 이렇게 이제 사람이 다른데, 대개 이제 일어나자마자 측정한다는 건 일어나서 5분, 10분 이렇게 다니고 변소도 갔다 오고 마음의 안정도 취한 다음에 재는 혈압이 제일 간편도 하고 좋은 걸로 돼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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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침에 혈압을 재는 게.
아, 아. 그게 그럼 나름 그게 굉장히 정확한 지표네요.
네, 정확한 지표죠.
좀 일어나서 조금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측정한 혈압.
네, 네. 측정하는 거. 네, 네.
물론 그 전자혈압계는 병원에 와서 한번 맞춰봐야겠죠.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얘기가 많습니다.
예,
현재 혈압의 치료에 대해서는 의사로부터 환자에게로 넘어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예. 그러겠죠.
무슨 뜻이냐면은 병원에 와서 일부러 측정하기도 어렵고, 저우구 전자혈압계 같은 것이 이제 미국 식품의약청이나 이런 데서 공인받은 것들도 있고, 그래서 자기가 혈압을 측정해서 간편하게 쉽게 이렇게 측정해서 자기 책임하에 치료하는 쪽으로 많이 옮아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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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즉 모든 만성병이 그렇지만 의사와 병원과 같이
네, 네,
협력을 해서 치료하는 방법도 있지만, 결국은 혈압의 만성병의 치료의 중요한 포인트는 나다 하는 그런 개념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집에서 측정한 혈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이제 그렇게 될 경우는 집에서 더 안정이 되기 때문에 135에 85를 기준으로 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5 정도 떨어진다는 뜻이죠.
아, 아, 집에서 하면 좀 더 낮게 나온다 이거죠?
네, 집에서 측정하면은 조금 더 낮게 나와.
심리적으로 좀 안정돼 아, 그래서 135에 85만 넘어도 조금 고혈압이다라고 하는 경향도 있다 이거죠?
실질적으로. 네, 네. 고혈압이다. 네. 네.
이거 지금, 어.
네, 네. 5 정도만 높아도, 네.